다시 돌아가. 워든 앞에서 계속 소리를 낸다면? 계속 들으니까 정신 나갈 것 같아. 마음에 들어하잖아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세일러문도 아니고. 나오는데 오래 걸려. 워든아. 말 잘 들으면 살려줄게. 싫으면 말고.
오케이.
혼자가 아니라 둘이 같이 싸운다면.
그거 기분 탓 아니야. 난 응원만 하고 있어.
Kim Mandiok.
너보다 좋은 게 있어.
워든을 잡았는데 겨우 이거 주는 거야?
생각보다 멍청한데.
오케이.
목표를 포착했다.